요한복음 5장 1절에서 15절은 신약성경 149페이지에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3대 명절은요, 유월절, 초막절, 칠칠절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명절은요, 오늘 본문의 명절은 무슨 명절인지는 나와 있지 않아요. 하지만 유대인들은요, 3대 명절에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예수님도 역시 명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에는요, 여러 개의 성문이 있었는데 오늘 본문에는 양문이 나와요. 양문은요, 아마도 구약시대 때 이 문을 통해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때 사용될 그 제물로 사용됐던 그 짐승들이 동물들을 가지고 들어갈 때 그 문을 통해서 들어갔는데 아무래도 그 많은 제물 중에서 양들이 가장 많이 많았었기 때문에 양문이라고 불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하나님께 제사를 통해서 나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느헤미야 3장 1절에도 보면 그들이 회파된 성벽을 다시 재건할 때도요, 그 성문 공사의 시작이 양문을 만드는 것부터 시작됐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양문 옆에는요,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있었다고 하고요. 그 주변에는요, 행각이 5개 있었다고 나옵니다. 행각이 뭐냐면요, 이렇게 우리도 그 경복궁이나 이런 데 가보면 큰 문 안쪽에 보면 지붕은 있는데 벽이 없이 이렇게 기둥만 쭉 세워져 있는 곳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늘돼 있는 곳. 근데 벽은 없어. 지붕은 있지만 그런 곳을 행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베데스다. 이 베데스다라는 말의 뜻은요, 두 단어가 합쳐진 건데요. 집이라는 의미를 가진 베이트와 자비와 은혜라는 뜻을 가진 헤세드가 합쳐져서 된 단어예요. 그것이 베데스다입니다. 그래서 이 베데스다의 뜻은요, 자비의 집, 은혜의 집이라는 뜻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 행각에는요, 여러 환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환자들의 대표적인 증상은요, 앞을 보지 못하거나 다리가 불편하거나 혈기가 마른 사람들이었습니다. 혈기가 마른 사람들은 어떤 병을 얘기하냐면요, 혈액순환 장애나 영양 부족으로 손이나 발이 위축되고 쇠퇴하는 질병을 얘기해요. 어떤 성경의 번역본에는 그것을 이렇게 중풍병자라고 표현한 번역본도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런 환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 이동할 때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다라는 것이 특징이었어요. 본문에 따르면 이런 환자들이 모여있는 이 행각에는요, 하나의 전설이 있었습니다. 천사가 가끔 내려와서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그 움직인 후에 가장 먼저 물에 들어간 사람은요, 그 병이 어떠한 병이었든지 간에 낫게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전설이 있었어요. 아마도 이 연못은요, 지하수가 가끔이지만 주기적으로 이렇게 솟아오르는 간헐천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여러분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이 베데스다 연못 앞에 있는 환자들은 대부분의 증상이 다른 사람의 도움이 있어야 겨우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 남들보다 빠른 움직임이 요구되는 상황이 지금 펼쳐진 거죠. 참 아이러니합니다. 여러분, 왜 전설이 실제가 되지 못하고 전설로 끝나는 줄 아십니까? 실상이 없고 허상만 있기 때문입니다. 낫다라는 얘기는 전해오지만 낫다라는 기록이 없어요. 실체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맹목적으로 그것을 지금 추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론 그 현상을 쫓다가 지쳐 쓰러져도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라는 생각에 미처 떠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오늘 베데스다 연못 근처 행각에 모여있는 그런 병자들의 삶은요, 오늘날 우리들의 삶을 대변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근본적으로 문제가 해결된 사람은 없는데 우리는 세상의 해결 방법에 목숨을 걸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까지 해온 것이 아까워서 어느 순간 목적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런 방법으로는 절대 해결이 안 되는데도 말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한 환자를 주목하십니다. 그는 병을 앓은 지가 38년이 됐다고 나옵니다. 여러분, 그 사람의 이름은 나와 있지 않아요. 하지만 그가 병을 앓았던 기간이 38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뭘 의미할까요? 그 사람이 누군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앓았던 그 38년의 어떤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성경에서 38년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 38년을 대변하기도 합니다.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 40년 아니에요? 40년인데 왜 38년이에요? 여러분, 물론 40년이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 40년은요, 크게 둘로 나눌 수가 있어요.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갔고 그들이 이동을 해서 시내산에 오죠. 시내산에 와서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습니다. 그리고 다시 애굽을 향해 떠나기 전까지의 그 기간이 2년이었어요. 그리고 그들이 이제 다시 이제는 그 시내산을 받은 그 지역에서 가데스 바네아라는 거기서 이제는 가나안 땅을 향해서 출발하고 그 기간이 38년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38년의 혹독한 광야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던 십계명을 주신 그 목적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것들을 철저하게 교육받는 기간이었어요. 그들은 여러분 38년 동안 그것을 교육받습니다. 그 400년 동안 애굽 속에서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던, 정말 다른 이방신들을 섬기며 살았던 그들의 속에 있었던 모든 것들을 다 빼내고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으로서 율법을 왜 지켜야 되는지, 율법의 참된 의미, 그리고 백성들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교육하신 것입니다.
오늘 6절에 보면요, 예수님이 병으로 누워있던 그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는 평생 가야 예수님을 찾아올 수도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그에게 예수님이 찾아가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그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예수님의 이 질문은요, 참 뻔한 대답이죠. 여러분, 그 행각에 왜 사람들이 모여있습니까? 거기에 모여있는 사람들 모두 다 병이 낫기를 원했기 때문에 병이 낫기 위해서 그 전설을 붙잡고 거기 있는 것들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그 뻔한 질문에 그 38년 된 병자의 대답은 뻔하지가 않았어요. 그냥 여러분 예라고 대답하면 될 텐데 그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7절이죠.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여러분, 그는 왜 이런 대답을 했을까요? 그냥 예 한마디면 끝나는데. 38년의 그 긴 세월 동안 그는 정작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는 이제 잊은 채 하루하루를 패배감 속에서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가 전설을 듣고 38년 전에 처음 그 행각에 왔을 때 그는 부푼 희망을 갖고 왔을 것입니다. 그래, 내가 이제는 저기 들어가기만 하면 나는 이제 다시 내 몸이 치료되겠지, 다시 정상으로 돌아가겠지라는 마음을 갖고 그는 왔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수많은 순간 속에서 그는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는 남의 도움이 없이는 움직일 수 없었고요. 그보다 덜 아팠던 사람들이 물이 움직였을 때 뛰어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그것들이 수없이 많이 반복됐을 것입니다. 그것들이 반복되면서 그는 어느 순간 모든 걸 체념하고요, 이제는 낫기를 희망하는 마음도 잃어버린 채 물에 들어가기보다는요, 그곳에서 구걸하면서 사는 것에 익숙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의 질문에 예, 제가 낫기를 원합니다라고 대답하지 못하고 그저 엉뚱하게 자신의 신세 한탄을 한 것입니다. 이제는 절망 속에 단지 생존을 위해 그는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의 환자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함께 계셨던 분이었음을 알았다면 그는 그렇게 대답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누군지도 몰랐지요. 예수님은 그의 그런 것들을 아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에게요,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으신 것입니다. 내가 정말로 정말로 간절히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고 예수님은 확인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대답 후에 그는 자신의 신세 한탄을 했지만 그 후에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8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예수님은 그에게요, 세 가지의 행동을 명하십니다. 일어나라, 네 자리를 들어라, 걸어가라. 일어나라, 네 자리를 들어라, 걸어가라. 일어나라는 것은요, 삶의 방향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누운 것은 죽음을 의미했어요. 예수님은 그에게 더 이상 헛된 전설을 쫓으며 세상을 향해 살던, 그래서 죽은 것 같던 그의 삶 속에서 이제는 방향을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를 향해 돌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일어서라고 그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네 자리를 들어라. 예수님은 그에게 38년 동안 그가 깔고 누워있던, 그를 지탱해줬던 그 자리를 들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시 세상 속에서 헛된 전설을 쫓던 그런 삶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지 말라라고 하신 것입니다. 아예 돌아올 여지를 만들지 말라고 했던 것이에요. 여러분, 열왕기상 19장에 보면요, 엘리사가 그 스승이 되는 엘리야를 따라가기 전에 장면이 나와요. 엘리사는요, 그동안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데 꼭 필요했던 그 소를 잡아갖고요, 동네 주민들에게 먹입니다. 그리고 그 소를 이용해서 쟁기를 갈 때 사용했던 모든 기구를 불사르고요, 엘리야를 쫓아갑니다. 엘리사는요, 다시는 지금의 삶으로 돌아오지 않겠다라는 그런 각오를 보여준 것입니다. 그런 각오로 엘리야를 쫓아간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요, 38년 된 병자에게, 그래서 그 자리에 누워있던 그에게 예수님은 그런 각오를 요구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네 자리를 들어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그에게 걸어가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걸어가라고 말씀하신 것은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향해 가는 길 가운데 예수님의 생명을 마음에 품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38년 동안 누워있던 이 환자에게 이 명령은요, 하나님만이 가능한 명령이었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38년 동안 사람이 근육을 안 쓰면 여러분 그 근육은요, 완전히 퇴화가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오른쪽 다리가 이렇게 돌 전후로 이렇게 소아마비가 있기 때문에 저도 여기 운동신경이 마비가 되는 게 소아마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다리를 거의 쓰지를 못해요. 그냥 아주 써도 아주 이렇게 미묘하죠. 미세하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저도 이렇게 보면 오른쪽 다리와 왼쪽 다리의 근육이 달라요. 근육의 양이 다르고 근육의 이렇게 강직도나 이런 것들이 다릅니다.
근데 여러분, 38년 동안 여러분 그가 몸을 움직이지 못했어요. 그냥 누워있었다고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그의 양쪽 다리의 근육은 여러분 다 퇴화돼 버렸습니다. 그에게는 여러분 그냥 뼈 위에 피부만 덮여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무리 여러분 현대의학이 발달해서 죽었던 운동신경을 다시 살려놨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그는 근육이 이미 많이 퇴화되고 없기 때문에 여러분 그가 다시 걷기 위해서는 여러분 현대의학으로도 그는 재활훈련을 굉장히 오랜 시간 해야 돼요, 여러분. 조금씩 움직여서 다시 근육이 생겨야 그는 걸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바로 일어나 걸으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말씀만으로 그 환자의 병을 치유하고 그의 삶을 바꾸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예수님 뿐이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것은요 생명의 주인이신 창조주만이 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퇴화된 근육이 여러분 힘을 얻고 다시 근육이 생겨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창조주신 하나님만이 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창조주의 생명이 들어가야만 그것은 가능한 재창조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지금 우리의 상태와는 상관없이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예수님의 말씀이 임하면 여러분 우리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둡고 썩어져가는 이 세상에 빛이 되고요, 소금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환자가 일어나기 전에 그의 다리의 근육은 모두가 퇴화돼서 그는 도저히 상식적으로는 다시 일어설 수도 없는, 그래서 걸어가는 것은 생각도 못할 그에게 예수님은 명령하셨고 그 명령을 들었을 때 그는 일어서고 걸어가는 기적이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가 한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에도요, 예수님의 생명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면 우리도 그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우 나는 믿음도 없고 나는 연약해서 이 세상에서 나는 빛과 소금 못해요. 그게 아니에요. 내가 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향해 걸어갈 수 있고 세상에서 여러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사람은 곧 나와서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갑니다. 그런데 그런 그의 치유 후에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져요. 예수님이 그를 치유하신 그날이 마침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병이 치유돼서 걸어가는 그에게요, 10절에 보면요, 유대인들이요, 야, 너 왜 안식일에 자리 들고 움직이냐? 너 그건 잘못된 거야 라고 지금 그를 책망하는 것이 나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에게는요 미시나라고 해서 장로들의 유전이 있었어요. 이것이 뭐냐면요, 장로들이요 율법을 지키는 것을 그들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해석해 놓은 정통적인 규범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제 그 십계명을 주셨잖아요. 그럼 그들이 그 십계명의 것들을, 아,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어떤 구체적인 행동을 여러분 그들이 해석해 놓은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미시나야 안에는요, 안식일에 금지된 일의 종류를 39가지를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는데 여러분, 그 중에 가장 마지막 규정이 뭐냐면 안식일에는 물건을 한 곳으로부터 다른 곳으로 옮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건을 옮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들의 미시나에 따르면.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그에게 뭐 했어요? 네 자리를 들고 <laughs> 일어나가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웃긴 게 뭐냐면 그가 그냥 걸어갔으면 그는 안식일에 그 미시나 규정에 걸린 게 아니에요. 근데 자리를 들었죠. 자기가 깔고 있었던. 그러니까 그거를 여기서 딴 데로 옮겼기 때문에 지금 그가 안식일에 그 규정을 어겼다라고 지금 그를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유대인들은요, 그 38년 동안이나 앓아 누워있던 병자였던 그가 병이 나은 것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그들은 그저 율법에 사로잡혀서요, 안식일을 범한 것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는 거죠. 그들은 안식일의 본래의 의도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신앙생활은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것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는 상관없이요, 율법을 지키고 그것을 어기는 사람은 정죄하는 종교생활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조상들이요, 광야 38년의 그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깨닫게 하셨던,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던, 왜 내가 너희들에게 율법을 주시며 그 율법의 참 의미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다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 후에 14절에 보면요, 나중에 예수님이 성전에서 그를 다시 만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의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다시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여러분, 치유받은 후의 삶이 중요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의 병이요, 그의 죄로 인해서 생긴 것일 수도 있고요. 9장에 나왔던 어떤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그 사람이 누구의 죄 때문에 그는 맹인 됐습니까? 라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네. 그의 맹인 된 것은 뭔가 하나님의 특별한 의도가 있다라고 말씀하셨다고 했잖아요. 어떤 이처럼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의도가 있을 수도 있고 무엇인지는 명확하게 우리는 지금 얘기할 수 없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뭐냐면요, 예수님은 그에게요, 이제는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는요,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받은 은혜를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내가 받은 그 은혜를 유지하는 것 훨씬 더 중요합니다. 문제 해결도 중요하지만요, 문제 해결 과정에서 얻게 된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그 은혜를 마음에 간직하고 잊지 않은 채 그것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여러분 중요합니다. 우리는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죄짓지 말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간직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시간이 갈수록 우리는요, 익숙해져서 내가 정말 무엇을 원하는지를 망각하고 잊어버린 채 살고 있는 그런 38년 된 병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시간이 갈수록 우리는요, 점점점 더 주님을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시간이 갈수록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찬양을 하면 할수록 우리는 예배와 찬양이 점점 더 소중해져야 되고요. 그것들을 우리의 마음을 더 진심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시간은 기도를 하면 할수록 더 길어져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 안으로 여러분 우리는 들어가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이 땅이 삶의 최종 목적지가 아니에요. 우리의 최종 종착지는 천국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천국의 시민권을 가진 천국 백성입니다. 유한한 이 땅의 삶이 끝난 후에 영원한 천국의 삶이 우리의 소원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그저 병이나 낫게 하시고 오병이어 기적 같은 기적을 일으키셔서 사람들의 먹을 것을 해결해 주시고, 여러분, 그런 걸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요, 보다 근본적인 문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변화시켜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을 더 이상 죄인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바꿔주기 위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본 요한복음에는요, 전설과 형식뿐인 율법과 치유의 재창조가 나옵니다. 오늘 사건의 현장인 베데스다 연못, 자비와 은혜의 집이라는 아름다운 뜻이 있었지만 여러분, 정작 그곳에는요, 치열한 경쟁과 남을 밟고 넘어가지 않고서는 치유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누군가를 끌어내려야 하는 그런 무자비한 곳이었어요. 여러분. 자비의 집이었지만 그 자비의 집 안에서는 여러분, 자비는 있지 않았습니다. 사랑도 있지 않았어요. 오직 율법에 의한 정죄만 있었고요. 남을 반드시 이겨야만 하는 그런 마음뿐이 없었습니다. 지금 우리 기독교 안에는, 교회 안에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우리의 삶 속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사랑과 자비가 넘치십니까? 아니면 세상의 가치가 우리에게도 최고의 기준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반드시 남을 이겨야만 하는 그 마음으로만 여러분 가득 채워 있지는 않습니까? 율법을 빙자한 무자비한 정죄함이 우리에게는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정말 내 스스로를 여러분 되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내 모습이 그렇다면 우리는 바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 38년 된 병자에게 말씀하셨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38년 동안이나 패배감과 절망과 미움 속에 살았던 그는요, 일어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그의 질병뿐만 아니라 율법으로도 결코 해결될 수 없었던 그의 본질적인 죄 문제 또한 예수님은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38년 동안 앓았던 그 병자에게 일어난 진짜 기적은요, 그가 치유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것, 그것이 여러분 그에게는 진정한 기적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지금 이곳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내가 정말 진짜 원하는 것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이 지금 정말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라기는 그것이 이 땅의 소망이 아닌 천국의 소망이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돈과 명예 등 세상의 가치 추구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